내려오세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올라가세요?
민준아, 왜? 이 층? 이 층에 올라가고 싶어? 민준아, 이 층 올라갈까? 응? 저기 탬버린 갖고 놀아, 탬버린. <laughs> 서준이 올라가. 어, 엄마 봐줄게, 올라가. 옳지? 올라가. 어, 이 층 올라가자. 이 층 올라가자. 올라가. 서준이가 올라가. 옳지? 이 층에 올라갈까? 어, 옳지? 이 층 올라가. 옳지? 옳지? 올라가, 서준아. 옳지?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되겠다. 올라가. 옳지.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가자. 이 층 올라가자. 아, 올라가. 옳지? 올라가. 이 층 올라가. 가자. 이 층 올라가자. 올라가자. 옳지? 옳지? 올라가. 옳지? 올라가. 올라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옳지? 우리 서준이 도착했어. 어, 도착했어? 이거 잘했네. 아, 우리 서준이 도착. 민준이도 이 층 갈까? 알았어, 기다려. 어, 알았어. 이 층. 서준이 엄마 있는 데까지 와. 빨리 와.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올라가. 올라가. 옳지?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옳지, 올라가.
Hickory dickory dock.
아이고, 우리 서준이 다 올라갔어. 아이고, 잘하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올라가세요? 내려오세요. 우리 서준이, 민준이 내려오세요. 눈물만 또르르 가고 있어요. 내려오세요, 서준이. 우리 볼빨간 일춘기들 자야 돼요. 아이고 잘하네. 아니야, 서, 민준아 내려와. 민준아 내려와. 봤어, 봤어, 봤어. 응? 응? 아빠 봤어, 아빠 봤어, 아빠 봤어.
뭐해, 민준아?
민준아 내려와. 민준아 좀 내려온나 그냥.
어떻게 내려갈 거야, 너? 어떻게 내려갈 거야, 민준아? 어떻게 내려가려고? 응? 올라갈 거야? 음.